유튜브에 영상을 찍어서 올렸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 나랑 상관없는 타인의 얼굴을 제 영상에 담긴 채로 영상을 올려버렸습니다. 이런 경우에 영상을 바로 삭제해야 되나요? 영상 삭제 말고는 도저히 방법이 없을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봐주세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나랑 상관없는 타인의 얼굴이 찍힌 채로 영상을 업로드했을 때, 이럴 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올렸었던 초상권 강의에서 유튜버로서 꼭 알아야 될 타인의 권리 보호와 어쩔 수 없이 타인의 모습을 담게 되었을 때 편집 프로그램을 통해서 타인의 얼굴을 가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편집 단계에서도 깜빡하고 타인의 얼굴이 그대로 나온 영상을 실수로 올렸을 때 유튜브 자체 기능을 통해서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나와 전혀 관련이 없는 타인의 신상 정보가 담긴 그런 영상은 애초에 찍지 않는 것이 가장 베스트긴 하지만, 정말 불가항력으로 영상이 찍혔을 때, 그리고 그것이 찍힌 것을 모른 채 업로드를 했을 때, 그때 대처할 수 있는 최후의 보루 같은 그런 방법입니다. 먼저 유튜브로 로그인을 하고 메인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프로필 사진을 클릭을 해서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로 들어가 줍니다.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로 들어오셨다면 동영상 관리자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동영상 관리자로 들어오셨다면 타인의 얼굴이나 어떤 신상 정보가 나와서 수정이 필요한 영상에 가서 수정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뜨게 되는데, 저희는 동영상 수정 버튼을 클릭할 겁니다. 동영상 수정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영상이 재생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 흐리게 처리 효과라는 곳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진행을 하셨다면 직접 흐리게 처리라는 것에 가서 수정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영상이 재생되면서 영상을 수정할 수 있는 화면이 뜨게 됩니다. 이곳에서 여러분이 실수로 촬영한 타인의 얼굴이나 어떤 신상 정보를 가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저는 허피디의 얼굴을 제가 실수로 촬영한 타인의 얼굴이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리는 방법은 그냥 타인의 얼굴에 마우스를 드래그 하셔서 가리고 싶은 범위만큼만 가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영역 지정이 완료가 되었다면 마우스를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우스를 놓으시면 요만큼만 가려졌다는 표시가 뜨게 되고, 밑에 타임라인에 보시면 얼굴 가림막에 표시되는 시간을 지정할 수 있는 바가 뜨게 됩니다. 이 바를 여러분이 필요한 시간, 즉 다른 사람의 얼굴이나 신상 정보가 나오는 시간만큼만 조정을 하셔서 위치를 시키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진행이 완료가 됐다면 완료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영역을 지정한 시간대로 와보면 타인의 얼굴이 가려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완료를 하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타인의 얼굴을 가리는 것이 완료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유튜브 자체 기능을 통해서 의도치 않게 카메라에 담게 된 타인의 신상 정보 또는 얼굴을 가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도 이 기능을 적극 활용하셔서 타인의 초상권 그리고 유튜브로서의 긍지를 지켜보시길 바랍니다.